사람의 상속은 명예 쪽이겠습니까? 재물 쪽이겠습니까? 그래서 상속은 개인적인 차원을 넘어서 사회적일 수 있다. 안녕하세요. 최재천입니다. 오늘은 상속설계 십계명 중 8번째 사회적 기부에 대한 설계가 필요하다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말씀 나누겠습니다. 상속을 가장 좁게 해석을 하면 개인적 기부잖아요. 자녀들에 대한 기부예요. 거기에 만족하실 수도 있겠지만 사회적 동물이고 내가 사회의 여러 신세를 졌고 뭔가 사회를 위해서 뜻깊은 일, 기념사업이건 아니면 학교에 대한 기부건 불우 이웃에 대한 기부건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좀 더 사회적인 명예, 사회적인 상속, 자녀들에 대한 상속의 범주를 넘어서 대사회적으로 상속하는 것을 사회적 기부라고 할 때 그런 사회적 기부에 대한 설계가 필요한 시점이 되었다. 우리 한국 사회도 그래 말씀드리는 겁니다. 우리는 아무래도 핏줄의식이 상당히 강한 나라 같죠. 그래서 대부분 상속은 거의 아마 99.999%가 유가족들에게 남겨집니다. 그렇지만 외국은 그렇지 않아요. 살아생전에 증여나 사회사업 형식으로 거의 그걸 소진하거나 아니면 공적재단법인에 넘기거나, 그리고 마지막 남은 재산도 가족들에게는 최소한만 남기고 사회나 학교나 기업이나 그 다음에 아프리카 어려운 사람들을 돕거나 백신 개발하거나 이런 식으로 남기는 문화들이 많이 있거든요. 내 재산은 사회적인 거야, 이런 생각에서 비롯되는 문화인데 한국은 아직까지는 그 점에 있어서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아직은 인식의 확장이 부족하겠죠. 자녀들을 사랑하다 보니까 우리가 친족제도가 강한 나라잖아요. 그리고 조상이 사실상 신으로 섬겨지는 나라고 그 조상이 살아있는 자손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독특한 그런 종교적 신앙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 역사문화적인 전통이 결합되어 있는 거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자녀에 대한 과도한 집착, 불안감 이런 것도 있겠죠. 예. 저는 최근 들어 삼성의 이건희 회장께서 좋은 모델을 남겨주셨다고 생각합니다. 돌아가신 다음에 증여한 사례가 이제 이건희 컬렉션이라고 이름 짓는 국공립 미술관에다가 그동안 방대하게 모은 예술품을 기증해 주셨단 말이에요. 이건 개인에 대한 상속이 아니라 사회에 대한 상속이잖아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사회적 기부예요. 가장 좋은 건 살아 생전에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이나 자산이나 여러 가지 가치들을 잘 분리하셔서, 자, 이건 사회로 돌리고 이건 가족들에게 돌리고, 그런 성격에 따라서 기부를 구분하고 미리 설계하는 것, 이러면 훨씬 편한 절차가 될 것 같네요. 생전 기부가 있고 사후 기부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생전에 하는 게 증여고 또 사인 증여, 죽음을 원인으로 한 증여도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것저것 없이 돌아가시면 이제 상속을 하는 건데 법적으로.
일종의 사회적으로 증여장치를 만드는 게 살아생전에 재단법인을 만들거나 내가 죽을 때까지는 가지고 있고 내가 죽을 때까지는 이걸 운용을 할 거야. 다만 내가 죽은 다음에는 자신 없으니까 이건 공적기관에 기부하고 공적기관이 운영하도록 맡길 거야. 이런 식으로 설계하는 방식들이 각기 있는 거고, 이런 것들은 우리도 이제 사단법인이나 재단법인 법들이 잘 마련돼 있고 그런 사회적 기부에 대한 세제 혜택도 많이 정비가 있기 때문에 세무사나 회계사 전문가들과 상의하면 충분한 좋은 프로그램을 설계해낼 수 있습니다. 상속은 철저히 개인적인 것일 수 있습니다. 가만 놔두면 가족들한테 가고 가족들이 없으면 그 다음 가까운 가족한테 가니까요. 하지만 상속의 범주를 조금만 넓게 생각해보죠. 재산 상속이 아니라 내 명예, 내 가치, 내 철학을 널리 나누는 일이라면, 더구나 내가 사회 속에서 살아왔고 사회 속에서 재산도 축적하고 명예도 축적한 일이라면 좀 더 범주를 확장해서 재산 상속이건 가치 상속이건 사회적 상속이건 간에 가족을 떠나서 대사회로 범주와 시선을 확장시킨다면 좀 더 상속 의미가 확장되고 내 삶에 대한 평가가 넓어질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상속은 개인적인 차원을 넘어서 사회적일 수 있다. 상속의 사회성을 표현하는 대표적인 방식 중의 하나가 사회적 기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들 옛말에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기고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긴다잖아요. 분간해보죠. 가죽은 재물이에요. 이름은 명예잖아요. 그럼 여러분, 사람의 상속은 명예 쪽이겠습니까? 재물 쪽이겠습니까? 내 명예를 좀 더 확실하게 대사회적으로 영향력을 남기고 좀 더 멀리 퍼져나가기 위해서는 가치상속, 명예상속, 사회적 상속이 좀 더 의미 있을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사회적 기부에 대한 설계 말씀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